네, 안녕하세요. 어, 포커 전문교실 PokerStrategy 닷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starting hand 차트 사용법과 토너먼트 후반 게임 정복에 대해서 다뤄집니다. 초반부 게임은 어, 블라인드가 아주 낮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신의 칩 보유량과 상대방의 칩 보유량은 상대적으로 아주 큽니다. 다음 사실을 기본 원칙으로 잘 기억해야 합니다. 스물네 개 big blind보다 자신의 칩 stack이 작아지면 초반부 게임이 끝남을 의미합니다. 스물네 개 big blind 이상 가졌다면 초반부 hand 차트에 따라 게임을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신의 전략은 가장 강한 hand를 확실하게 가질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드는 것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힘든 결정은 금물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커뮤니티 카드를 확인한 후 가장 강한 hand가 들어오는 경우와 여러 베팅 라운드가 진행되는 동안 큰 어려움 없이 플레이 가능한 카드를 가진 경우에만 게임을 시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차트가 초반부 게임을 위한 starting hand 차트입니다. 이 차트에는 수익성 있는 게임을 가능하게 하는 starting hand 차트들과 최선의 게임 방법들이 모두 나타나 있습니다. 이 차트에 따라 플레이를 한다면 대부분의 경우 자연스럽게 앞에서 언급한 게임 상황을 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왼쪽 칸을 보시면 가능한 starting hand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리스트에 없는 hand를 받았다면 게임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문제만 생길 뿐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카드는 알파벳이나 숫자가 표기되어져 있습니다. 알파벳은 카드의 이름을 말해줍니다. 예를 들어 Q는 퀸을 의미합니다. 플레이할 가치가 어느 정도 강한 hand를 가졌다면 그 다음은 자신 이전의 플레이어가 어떤 액션을 했느냐가 했느냐에 따라 자신의 다음 액션이 결정됩니다. 누군가 자신 이전에 raise를 했거나 아직 한 번도 raise가 없었다면 이런 상황에 맞게 두 번째 칸에 자신이 취해야 할 적절한 액션, call, raise, fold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카드와 자신 이전 플레이어들의 액션 다음으로 세 번째 요소로 자신의 포지션이 중요합니다. 포커에서 포지션은 베팅 라운드에서 자신의 베팅 순서를 나타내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베팅 라운드에서 베팅 순서는 현재 딜러의 위치에 따라 정해지기 때문에 포지션 역시 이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원칙입니다. 두 개의 블라인드가 있습니다. 포지션 에스비와 비비, small blind와 big blind를 지불한 이 두 플레이어의 포지션을 small blind 에스비 그리고 big blind 비비라고 부르며 위치는 항상 시계 방향으로 딜러의 왼편에 위치합니다. 그 다음 세 개의 early 포지션 유티지 원, 유티지 투, 유티지 쓰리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블라인드의 왼쪽에 앉아있는 세, 세 플레이어들의 포지션이 early 포지션입니다. Early 포지션은 유티지 원, 유티지 투, 유티지 쓰리로 표기되며 under the gun의 약자입니다. Early 포지션은 여러 포지션들 중에서 상대방의 액션을 보기 전에 먼저 액션을 취해야 하는 최악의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개의 middle 포지션 엠피 원, 엠피 투, 엠피 쓰리입니다. Early 포지션 다음으로 세 명의 middle 포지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개의 어, late 포지션 씨오와 비유입니다. 현재 딜러와 바로 앞에 포지션이 late 포지션이며 컷오프 씨오와 버튼 비유라고 표시, 표시됩니다. 한 명의 플레이어가 fold를 하면 포지션은 어떻게 바뀌나? 만약 테이블에 아홉 명의 플레이어만 있다면 early 포지션 중 하나의 포지션이 줄어들게 됩니다. 여덟 명의 플레이어 경우에는 세 개의 early 포지션 중 하나만 남게 됩니다. 플레이어들이 한 명씩 테이블에서 떠날 때마다 early 포지션에서 middle 포지션, 그리고 late 포지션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 포지션이 없어지게 됩니다. 토너먼트에서 어, 플레이를 하다 보면 강한 hand를 받아서 flop 이전에 raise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베팅 규칙에 잘 따라서 raise를 해야 합니다. 베팅 규칙에 따르면 기본 raise는 네 개의 big blind여야 하며 자신 이전에 아무 누구도 raise에 참여하지 않은 경우에만 항상 이 크기로, 크기로 raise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어, 다른 플레이어가 자신 이전에 call을 했다면 한 개의 big blind를 더 추가해서 raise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앞 이전에 raise가 있었다면 항상 그 raise의 세 배를 raise해야 합니다. 앞에 플레이어가 어, 마지막 발생한 raise에 call을 했다면 그 raise 금액에 정확히 어, 두 배를 더 raise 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이 가지고 있는 chip stack의 반 이상을 raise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올인을 해야 합니다. 얼핏 보기에도 그렇게 어려운 계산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닐 만큼 생각보다 빨리 이 규칙에 익숙해질 것입니다. 예제 일 번의 경우 첫, 번, 첫 번째 middle 포지션에서 비교적 낮은 포켓 어, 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Pair. Starting hand 차트에 따라서 자신 이전에 raise가 없었다면 포켓 나인에서 포켓 deuce까지의 모든 pair는 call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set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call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제 이 번의 경우 초보자들이 자주 어, 실패하게 되는 전형적인 상황입니다. 한 장의 에이스와 같은 무늬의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있고 자신 이전에 아무도 raise한 사람이 없습니다. 한 번 더 call을 하고 flop에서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신 뒤에 raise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플레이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 갖게 될 카드입니다. 만약 사가 나와서 one pair만 만들게 된다면 hand가 너무 약해서 아무런 가치가 없어집니다. 설마 에이스 one pair를 만들었다고 해도 상대방의 액션이 나오면 그에 대처하여 결정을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pair는 낮은 kicker, 키커라면 kicker는 hand를 구성하는 다섯 장의 카드에 속하지 않는 카드, 두 장의 starting 카드 중 낮은 카드를 말합니다. 때문에 사실 그렇게 좋은 hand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flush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은 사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Flop에서 두 장의 하트가 카드가 나올 가능성 비교적 높은 편이나 정말 필요한 카드는 마지막 다섯 번째 하트 카드입니다. 마지막 이 순간에도 달콤한 유혹은 계속됩니다. 왜냐하면 흔히들 말하는 flush draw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턴이나 river에서 flush를 완성할 수도 있지만 아무, 아마 거기까지 가는 동안 많은 칩을 쏟아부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규칙 일을 첫 번째 규칙을 위배한 것입니다. 자신의 칩을 쓸데없이 낭비하지 말라는 규칙입니다. 확실하지 않은 hand에 너무 많은 칩을 낭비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Flop 이후에 에이스와 사를 가지고 수익성 있는 플레이하기에는 너무 확률이 낮기 때문에 flop 이, 이전에 이미 fold를 했어야 합니다. Starting hand 차트에 이 카드가 나와있지 않다는 것만으로도 fold를 하는 것이 올바른 액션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포켓 king pair를 가졌다는 것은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이미 자신 스스로도 깨달았겠지만 이 hand로는 flop 이전에 가능한 많은 칩을 pot에 쏟아 넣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이 starting hand 차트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어떻게 전략적으로 raise를 해야 하는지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Big blind는 칩 스무 개이고 두 명의 플레이어가 hand에 참여했습니다. 만약 자신 이전에 누군가 call을 했다면 여기서 자신의 네 개 big blind 그리고 추가로 hand에 참여한 플레이어 한 명당 한 개 big blind씩을 합한 금액만큼 raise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총 여섯 개 big blind, 즉 칩 백이십 개에 해당합니다. 자신의 칩 보유량이 스물네 개 big blind보다 적으면 중반부 게임이 시작된 것이고 칩 보유량이 열세 개의 big blind 이하로 내려가면 push 아니면 fold 단계에 들어서면서 중반부 게임은 끝, 끝이 납니다. 만약 스물네 개 big blind 혹은 적게 확보하고 있다, 있고 열세 개 big blind보다 많이 확보하고 있다면 중반부 게임 starting hand 차트와 blind steal, steal reraise 차트에 따라 플레이해야 합니다. 화면의 starting hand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낮은 pair들은 모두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낮은 pair들은 flop 이전에 그냥 call만 있어도 더 이상 수익성 있는 게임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낮은 pair로 플레이하기를 원한다면 바로 다음 설명될 blind steal이나 steal reraise 범위 내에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아, 텍사스 홀덤에서는 모든 라운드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의무 베팅 금액 블라인드를 지불해야 합니다. 따라서 게임의 시작과 함께 pot에는 일정의 칩이 있습니다. sit and go의 중반부로 가면 pot의 크기는 더 커지게 되고 pot을 따는 것만으로도 수익, 수익이 되므로 이 pot을 따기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게 됩니다. Blind steal, 블라인드를 steal하는 것의 목적은 flop 이전에 상대방, 상대 플레이어들을 압박함으로 fold하게 만들고 pot을 따내기 위한 것입니다. Blind steal은 자신의 포지션이 늦으면 늦을수록 더 효과가 있으며 자신 이전에 모든 플레이어들이 fold하는 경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Blind steal 규, 어, 적용 규칙. 자신 이전에 모든 플레이어가 fold를 한 경우, 자신이 컷오프나 버튼 또는 small blind와 같이 레, late 포지션인 경우, 자신은 다른 플레이어들을 포기하게 만들기를 원하지만 그들과 큰 pot을 두고 이길 확신이 없는 플레이를 하기 원하지 않습니다. 다시 설명하면 자신 이전에 모든 플레이어들이 fold했고 자신이 late 포지션이나 small blind에 있다면 raise 해야 합니다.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아무 카드나 가지고 blind steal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통 자신이 raise하는 카드보다 약해도 괜찮지만 만약 자신의 blind steal이 성공하지 못하고 한 명의 플레이어라도 call을 할 경우에는 이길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화면에서 보여지는 차트는 blind steal을 위한 좋은 가이드라인이 됩니다. 만약 자신의 위치가 late 포지션이나 small blind이고 자신 이전에 모든 플레이어들이 fold를 했다면 화면에 보이는 차트를 참고하면 됩니다. 자신의 raise에 어떤 플레이어가 call을 했다고 해도 그렇게 큰 실수는 아닙니다. 다음 내용에서 설명되어질 flop 이후의 플레이처럼 보통 raise 하듯이 플레이하면 됩니다. 자신의 뒤에 있는 플레이어가 re-raise 하려고 한다면 플레이는 더 간단해집니다. 이 경우에는 반드시 blind steal hand를 fold해야 합니다. 때로는 이 상황, 이러한 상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플레이하는 경우가 있지만 감정으로 플레이하지 말고 냉정하게 fold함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Blind steal에 대해 알아보면서 중반부에서 raise는 반드시 강한 hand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실 때문에 또 다른 게임 전략이 가능합니다. Steal reraise. Steal reraise는 생각보다 단순한 전략입니다. 만약 자신 이전에 정확히 한 플레이어만 raise를 했고 다른 어떤 플레이어도 아직 hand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올인과 함께 pot을 steal하려고 시도해야 합니다. 이 규칙을 확실하게 지킬 때만 장기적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한 명의 플레이어만 raise를 한 경우 raise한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어떤 플레이어도 아직 hand에 참여하지 않은 경우 steal reraise는 항상 자신을 가지고 있는 모든 칩을 베팅하는 것, 즉 올인을 의미합니다. 만약 레이, raise하기 전에 누군가가 hand에 참여했거나 또는 call을 했다면 steal reraise 할 상황이 아닙니다. Steal reraise로도 blind steal과 마찬가지고 아무 카드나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를 들어 상대 플레이어가 fold하지 않고 자신의 올인에 call을 했을 경우 적어도 어이없이 무너지는 그런 가능성이 전혀 없는 카드는 아니어야 합니다. 현재까지 자신의 포지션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번 강조되어 왔습니다. 반대로 steal reraise에서는 어, 상대방 플레이어의 위치가 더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아직 많은 플레이어들이 포지션에 관한 원칙을 모르고 있을 수도 있지만 포지션이 빠지, 빠르면 빠를수록 더욱더 강한 hand로 raise를 할 것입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상대방의 raise에 대하여 올인해야 하는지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 차트에는 예를 들어 에이스 원 pair처럼 무조건 올인해야 하는 카드를 포함한 올인해야 하는 모든 hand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제 일에서 보면 hand는 좋아 보이지만 아쉽게도 이 상황에서는 플레이해서는 안됩니다. 자신 이전에 이미 다른 플레이어들이 hand에 참여했기 때문에 이 상황은 더 이상 blind steal 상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일반 starting hand 차트에 따라 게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차트의 에이스 텐은 차트에 나타나 있지 않은 hand입니다. Hand가 보기에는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차트에조차 나타나지 않는 아무런 의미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차트에 따라 fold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예제에서 보면 전형적인 blind steal 상황입니다. 현재 자신은 small blind 포지션에 있고 자신 이전의 모든 플레이어들은 fold를 했습니다. 퀸텐은 어, small blind에서 blind steal이 가능한 카드 중에 속한다는 것이 차트에 잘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는 raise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목표는 big blind를 fold하게 만들고 pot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전략이 실패해서 big blind가 call하는 경우에는 flop 이후의 게임에 관한 글에서 설명했듯이 규칙에 따라 raise 했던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계속 플레이하면 됩니다. 상대방이 raise를 했다면 게임은 끝난 셈이나 마찬가지다. 같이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경우에는 무조건 fold를 해야 합니다. 퀸텐은 blind steal 하기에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아닙니다. 여기 세 번째 예제에서 볼 수 있듯이 자신 이전에 한 플레이어가 raise를 했고 아직 아무도 hand에 참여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스타, steal raise, re-raise가 가능성이 있다는 느낌이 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선 차트에 따라 자신의 hand가 steal re-raise에 적절한 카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중반부 게임 starting hand 차트에 따라 텐 one pair는 어, pocket ten은 raise에 대해 수익성이 있는 게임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플레이어들이 이미 hand에 참여한 경우처럼 fold를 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starting hand 차트가 아니라 steal re-raise 차트가 필요합니다. 상대 플레이어는 두 번째 middle 포지션에서 어, raise를 했습니다. 대신 다시 차트를 잘 살펴보면 상대 플레이어가 middle 포지션에서 raise 했다, 했다면 여기서 자신은 pocket ten으로 steal re-raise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올인을 해야 합니다. 토너먼트 후반부는 push 아니면 fold 단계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자신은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push 아니면 fold를 결정해야 합니다. 자신이 열세 개 big blind나 혹은 그 이하를 가진 경우, 또는 자신 뒤에 있는 모든 플레이어들과 자신 이전에 hand에 참여한 플레이어들이 열세 개 big blind 이하를 가진 경우, 이 두 경우 중 어느 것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중반부 게임 차트에 따라 계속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 규칙들을 간단하게, 간단하게 요약하면 자신이 한 라운드에서 열세 개 big blind 이상을 잃는다는, 것, 잃는다는 것은 아직까지 push 아니면 fold 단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Push 아니면 fold 단계에서는 두 개의 가능한 게임 수가 있습니다. Flop 이전에 올인 push를 하거나 fold하는 것입니다. 매우 쉽게 들리겠지만 그 결정은 자신의 총 chip stack과 게임 상황에 따라 다양한 카드로 올인을 할 수 있으므로 상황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포지션이 뒤에 있을수록 더 많은 hand로 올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 이전에 다른 플레이어가 hand에 참여했거나 raise했다면 더 적은, 더 작은 카드로 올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칩 개수나 자신의 뒤에 위치한 상대방의 칩 개수가 작을수록 더 많은 카드로 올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 자신에게 위험, 위험한지 또는 누가 압박을 하고 있는지 등 테이블 분위기를 항상 주의 깊게 가, 어, 관찰해야 합니다. 정확히 어떤 hand로 언제 올인을 해야 할지 알려주는 수학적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칩 상태뿐만 아니라 예상되는 칩의 손실이 토너먼트에서 자신의 순위와 실제 상금에 미치는 영향까지 계산해, 계산해서 보여줍니다. 토너먼트에서 게임을 하는 목적은 칩을 따기 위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 모델은 Independent Chip Model이라고 부르며 아이씨엠이라고 부르며 이 모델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아주 복잡할 수도 있으며 길고 지루한 수학 강의는 분명, 분명히 원치 않을 것입니다. 원한다면 경험자용 전략 섹션, 섹션에 있는 관련 글을 참고하면 됩니다. 브론즈 섹션에는 네 개의 후반부 게임용 starting hand 차트가 있습니다. 회원들에게 아이씨엠 실전 연습을 위한 어, 심도 깊은 이해를 돕고자 PokerStrategy.com 소프트웨어 개발팀이 교육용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여러 예제들을 통하여 어떤 카드로 push하고 어떤 카드로 fold해야 할지 배우게 됩니다. 그 첫 단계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와 설치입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관련 글에서 차, 찾을 수 있습니다. 아이씨엠 툴을 설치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시작합니다. 일단 아이씨엠을 트레, 트레이너를 시, 설치하기 시작하면 Start Lesson 버튼을 눌러 클릭하여 레슨 첫 번째가 시작됩니다. 이제 프로그램은 올인 push냐 fold냐를 결정해야 하는 게임 상황을 설정합니다. 이때 자신은 항상 플레이어 hero로 표시됩니다. 우선 자신의 카드를 보고 난 다음에 자신 이전에 있는 플레이어들의 액션을 살펴봅니다. 자신의 모든 플레이어들의 칩 보유량도 어, 알게 됩니다. 상황을 잘 살펴본 후 올바른 결정을 내리, 내리면 됩니다. 그런 다음 올인하려면 push 버튼을 누-, 그리고 만약 fold하기를 원한다면 fold 버튼을 클릭합니다. 창 오른편에는 팁과 트릭이 표시, 표시되게 됩니다. 아이씨엠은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내렸는지 바로 보여줍니다. 아이씨엠은 어떤 hand로 자신의, 자신이 주어진 상황에서 수익성 있게 올인을 했는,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보시듯이 hand, 레이, hand 범위에 관한 목록이 전부 표시됩니다. 다음 보기에서는 예를 들어 만약 pocket deuce 이상의 pair나 에이스 에잇 suit 이상의 같은 무늬 에이스 등으로도 역시 올인이 가능하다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시간을 더 투자하여 레슨을 통해서 push 또는 fold 전략을 완전히 정복해야 합니다. 더 많은 hand를 플레이해볼수록 자신의 결정은 더욱더 정확해질 것입니다. 평가와 오른쪽에 있는 주의사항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테이블의 분위기와 stack 크기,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hand를 잘 분석해서 올인을 해야 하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완벽한 전략을 오 분 만에 배우기는 불가능합니다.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방 아니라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을 더 투자해서 모든 레슨을 끝까지 풀어본다면 실제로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